드릴게요. 이게 비보이 규호, 네, 비보이 김일국. 농구공 갖고 들어가. 너 자, 갖고 들어가. 수고했어. 아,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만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머리는 저렇게 자르면 안 돼요. 저 일로 와봐. 너 일로. 우리 이쪽 친구. 자, 이 두 분 같은 미용실 다닙니다. 절대 이 미용실 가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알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좀 풀으셨어요? 아, 그래요. 다행입니다. 저에게 좋은 추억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추석 주셨잖아요. 알겠습니다. 너 들어가. 80대 맞을래? 자, 지금까지 저희는 배틀 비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